샷발 좋은 애들.
샷발이 좀 있어야 된다 여기는. 샷발도 그런데 우리가 이 지형을 제가 완벽하게
총문이 일단 구하기 좋아.
같은데.
하다 보면 익숙해지는데 아직 여기 있겠다 저기 있겠다 그런 감이 없어요.
그 창문 쪽에 가 있으면 안 돼. 창문을 그냥 만든다고 생각하면 돼. 엎드려 있어야 된다. 창문 가도. 그리고 2층짜리 건물 입구가 두 개라 가지고 수비하기 빡시다.
총 먹고 그냥 외곽으로 도는 게 잖아.
그렇긴 하지.
캠프는 너무 그건데 조금 이제 다른 데로 갈까? <laughs>
빡시나.
너무 빡센데요? 생각보다.
아니 뭐 카오 이런 데 가자니까. 집.
그럽시다. 여기 또 떨어지면 또 그렇게 오금이 저리다는 곳인데 여기가 바로 여기입니다. 1인칭으로 떨어지면 그렇게 무섭다는 곳이죠 여기가. 오, 진짜 좀 무섭긴 하다 여기는 떨어져. 오, 오, 와우, 좀 무섭다 진짜. 오. 카오. 카오, 아, 거기 카오. 괜찮지.
카오, 뗏목 싸울 때도 많다 여기.
난 센터랑 너무 먼 거 아니야?
그렇기는 잘 모르겠어요.
아, 산옥이 좁아가지고 뭐.
저게 이제 다른 한 팀하고 빨리 붙어서 빨리 못 끝냈을 경우에 너무 불리하단 말이야.
그래서 질질 끌면 좀 불리하죠.
어. 우리가 또 그런데 존나 약하잖아.
이제 그런 걸 잘하면 되죠. 리조트 할 때 우리 그래도 나름 이렇게 잘 닦고 다녔잖아요. 익숙해지고 나서.
리조트야, 씨. 포근하지 뭐, 언제나 자기장이.
맞아. 자기장이 멀었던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거의.
음.
프리인가?
그러니까 이제 여유롭게 이제 할 수 있었던 거지.
프리 느낌인데요.
그리.
저 해안가 갈게요.
아, 뗏목 갑니다. 리조트 한 팀.
진짜 주변에 떨어지는 애 자체가 없네.
자기장 좋고.
아, 자기장 좋다.
아니, 레이저 사이트 좀, 씨. 버리면 안 돼? 필요도 없는 거. 와, 이거 컨테이너 위에도 아이템이 떨어지는구나.
베릴 엄청 많이 나온다. 나는 좀 빡시던데, 쓰기.
가장 친숙한 게 좋은 것이.
베릴은 그 디젤도 표를 내둘렀다. 박스에서.
네, 약이.
얼굴에 앞대가리 줄까?
저 있어요. 보정기 있어요.
저 앞대가리 이거 다 버려도 돼?
예, 저는
나도
눈만 있으면 돼요.
난 배율
300이긴 한데.
AR 소음기 필요한 사람
괜찮아.
소음기 해요. 가지고 있다가 암살할 때 형이 소음기로 때리면 되죠.
버렸어. 두 개여서.
아, 그러면 하나 주세요. 안 쓰실 거면. 먹을 수가 없어요?
먹었어. 세상에 먹을 수 없는 아이템은 없어. 다 먹을 수 있어.
좋다. 약 많이 먹었다.
너 눈 있다.
총소리 난다.
응.
눈 좀 주세요.
와.
카구팔 탄띠랑 AR 소염기 있는데 필요하신 분 있어요?
AR?
네.
AR은 필요 없고.
소음기는 하나 가져가야겠다. SR 소염기 있는데
어, 그것도 괜찮다.
괜찮아요?
응.
일단 소염기라도 드릴게요, 가면. 일단 들어가고.
4배 줘, 빨리.
전 배율이 없어요.
멍청, 멍청, 멍청.
저 462.
426.
젤리 형은요?
응?
약상어.
많아?
어? 내 근처에서 총소리.
많아?
아, 좀 걸린, 예.
몇 중? 3번 핑. 총소리.
일단 들어가서 약 먹고,
뭐야? 서클 왜 이래 멀어?
그러네요. 엄청 많네. 이걸 닦고 갈 수 있으려나, 우리가?
3번 핑 닦아도 될 것 같은데.
닦을 거면 지금 바로 가야 될 것 같은데요.
가자, 가자, 가자.
형님, SR 소염기.
배율 남는 거 없지?
저 차 왜 있노? 저 누워있네.
나이스. 방향.
195.
쏜다.
저기 있다. 집에서 쏜다.
아, 배율이 없어갖고, 씨.
와, 오른쪽 집, 오른쪽 집. 오른쪽 집. 창문 쪽에서 쐈어요. 젤리 형 조심. 오른쪽 집. 감사합니다.
나갔어.
18초.
아, 저 있다.
아, 저기 있다.
앞으로 가.
앞에 돌에 하나.
사망.
끝난 거.
바로 사망.
저 있다, 돌에 있다.
바로 사망 아니에요?
바로 사망.
기절, 기절, 기절.
저 뚝배기만.
그 다른 애인 거 같은데?
맞아요. 이거 차 타고 갈래요?
집에 있는 거 같다, 집에. 집에 있다, 집에.
아니야. 바퀴네요.
너무 먼데? 바퀴 없네.
집 안에 잡자. 한 명밖에 없는 것 같은데.
어디요?
집 안에.
네.
집 안에. 밖에 있네, 밖에.
멀리서 쏘네. W. W 나무.
쏜다. 쏜다. 나이스. 또 있다, 또 있다.
W 나무. 여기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도망간다. 이거 다른 쪽에서 쏜다.
아, 확인, 확인.
저거 제가 쏜 거예요, 소음기는.
도망간다, 그러면?
아, 새끼들 배율이 없어.
아까 그 시체에 구상 6개인가 있었는데. 챙기세요. 뛸게요. 뭐야, 술탄 던졌다.
들어간다? 안으로.
들어가야죠. 일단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좀 멀다.
천천히 가면 돼.
그 구상 챙겼어요, 시체에서? 6개인가 있었는데, 아까.
못 챙겼어.
아니,
아깝네.
내가 가지고 있는 게 4개.
저 4개.
용량이
아, 끝까지
없어가지고.
그, 네.
또 다 들어가갔는데 1분 남았어?
씨, 내가 마라토너도 아니고, 씨.
왼쪽으로 뛰어야 될 것 같아요.
내 4배 있다, 지금. 내 4배 챙겼다. 한 개 남다.
예, 전 괜찮아요.
4배 있다. 아, 자기장 또 바뀌네, 씨발.
뒤에서 총소리 나는데 쟤는 아직도 싸우고 있나, 저기서?
버려, 버려.
약간 이쪽으로 돌아야 될 것 같은데? 반, 커리
오케이.
야, 다리 건너.
쪽이랑 너무 안 돼.
길 건너!
파란 핑 쪽으로.
응.
저희가 숲이라서 아마 애들이 있을 것 같긴 한데. SR 소음기 없죠, 혹시?
음.
음.
AR 소음기 있는데 필요하신 분, 저 안 쓸 것 같아요. M24 먹어가지고.
나도 필요 없다. 나도 애매사라.
버려, 버려.
아, 그래도 혹시 몰라요. 이게 필요할 수도 있어요. 암살할 때. 와, 진짜 끝까지 뛰어 들어와서 어찌어찌 들어오긴 들어온다잉. 희한하게.
산옥이 좁아서 그런가? 그러니까 자기장 깎아서 들어가지, 사람들이. 가까워. 중요한 건 보급인데, 우리 쪽에 떨어지냐, 안 떨어지냐.
왼쪽에 하나 떨궈져요. 105쪽. 천천히 천천히 이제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아요.
드링크 이런 거 필요한 사람.
저는 엄청 많아요.
어, 4배 하나 주세요.
들어갔다.
감사합니다. 드링크 하나만 주세요.
자기장 에반데? <laughs>
감사합니다. 뒤에 올 것 같은데?
누구예요?
저쪽에서 쏘나? 아니야. 요,
누가? 쏜다 쏜다.
어, 쏜다, 쏜다.
위에, 위.
오른쪽 오른쪽 뒤, 오른쪽 뒤.
어디야?
저를 쐈어요.
200, 200.
저 집 쪽, 집 쪽.
235쪽인데.
저기 나무에도 있고 집에도 있고.
야, 뛰자! 뛰자, 그냥 이거. 씨, 못 쏘는 것 같은데, 자? 잘.
아, 저 있다.
오! 잘 쏘네. 미안.
기절.
나이스.
바위 쪽 기절. 정면, 235. 살리러 간다, 살리러 간다. 뛰자, 뛰자, 뛰자. 살리러 간다.
뜁시다.
쏘?
뜁시다. 이건 뛰어야 돼. 우리 말고 다른 팀이랑 쏘는 것 같은데 방금은?
아, 씨발, 딴 데 쏜다.
내려와, 내려와.
뒤지겠다, 씨.
내려와, 내려와. 집으로 내려와. 집은 안 맞아.
근데 지금 자기장 줄고 있어서 구상만 드시고 바로 들어오셔야 될 것 같아요, 형님.
오케이, 오케이.
형님 약간 왼쪽에 길, 아예 애매하네. 어디로 가도 참 애매한.
아이, 길 따라가자, 길 따라가자. 왼쪽은 없다 생각하고 길 따라가자.
네. 방법이
쟤들끼리 싸운다.
그러니까.
그래주길 바래야 될 것 같아요.
왼쪽 없다 생각하고 그냥 길 따라가자.
네.
방법 없다.
와, 상가빠가 빨크야.
길 건너서 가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그럴까?
굳이 가자면.
요쪽?
네, 굳이 가자면 이쪽 언덕을 먹는 게 우리가 반대편 언덕은 쟤네가 먹은 것 같으니까. 쟤네도 아마 열심히 뛰고 있겠죠? 네, 전 무시. 살았다. 36명 말도 안 되는데?
산호치고 많이 살았네.
칸퐁에 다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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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저한테 온다, 온다, 온다! 뒤에! 뒤쪽에 하나 더, 뒤쪽에 하나 더, 하나 더. 오케이, 살려요, 살려요.
끝.
아, 이거 살 수 있나? 둘 다 죽을 것 같은데?
응, 살 수 있어, 이건.
자기장 셀 텐데?
아니야, 살 수 있어. 아니야, 살 수 있어. 붕대 있지?
감아야 되나?
붕대 한번 갖고 구상 가보면 될 것 같은데.
아, 아깝다.
0.1초.
진짜 0.1초인데.
와.
아, 그 있을 것 같더라, 그쪽에.
우측에 많을 기라.
기어갑시다. 지렁이 갑시다, 이제.
높.
좋다. 줄어들어요.
높.
저 산 위에 있으면은 안전할까? <laughs>
우측 너무 위험한데?
아니요, 우측이 오히려 낫지. 왼쪽은 캄퐁에서 들어온 애들이 다 들어왔을 텐데.
총소리 나긴 했어, 왼쪽에.
저기 있다.
역시 있었어, 우측에.
형 쏘는 게 아닌데?
아니다. 근데 봤다. 맞아.
지네끼리 싸운다. 바로 기절 사망. 아직 기절 사망 되네. 사망, 바로 사망. 아, 아닌데? 싸우고 있다, 아직. 납작!
우측으로 올까, 좌측으로 올까.
납작?
이거 자기장 떡상했다. 오른쪽 얘네 앞에만 닦으면 가능성 있겠다. 와, 근데 진짜 안 보인다. 이렇게 있으니까.
씨발, 깜짝아!
바로 밑에 집에 있네.
저거를 형이 따주는 게 베스트. 아, 하긴 저기는 자기장 아니니까 안 나오겠다.
3, 3, 2, 1.
아닌가? 저기도 올라오겠는데 자기장이 약간 바깥이 걸칠. 뭐야, 무슨 소리지? 그로자 소린가?
왠지 이쪽 올라올 것 같은데, 밑에.
네, 바로 앞에도 자기장이 이래가지고 올라올 것 같아요. 젤리 형 잡았다. 누가 왼쪽에서 갑자기 등장하지만 않으면 되는데.
네, 자기장
여기서 안 나오기만 하면 돼.
<laughs> 조금 조금 앞에 가야 돼요.
안 걸치. 살짝 앞으로 가야 되죠.
좋다. 앞에 소리. 오른쪽 앞에 소리. 와.
기어가는 것도 이렇게 갈 수 있구나.
컨트롤 누르고 가는 거 아니에요? 났다 방금.
절대 모른다, 이거지.
이게 요새 자기장이 두 겹이래. 근데 보면 그래서 잘 안 보이는 거래요.
아, 맞네.
그러니까 너무 안 보인다.
두 겹이네.
바로 앞에 소리 난다. 나무인데 이거?
집에 있다.
집이.
저 집 옹벽에 있어.
근데 가야 되는데. 아, 연막 있어요 형?
아니, 저거 내가 잡을 거야.
소리.
봤다. 와, 빨리 봤다. 이러면 이제 딴 애들이 싸워주길 바래야 되는데. 왼쪽에 저기 바위 쪽에 한 팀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응. 온다. 잡으러 온다.
또 자기장 안에 어차피 들어와야 되니까. 나이스.
또 있나, 정면에.
바로 앞에 있다. 피 하나 빠시고 천천히 하셔도 돼요. 아, 아깝네. 진짜 잘했는데. 얘 관전하는 애 진짜 에미가 멋있다. 누가 우승할까? 아, 우승했네. 아까 그 집에 있던 애들 우승했네.
아, 절벽. 우승했네.
집에 있던 애들 우승했네.
집에 있다네.